사무엘상 8장 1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 사무엘이 늙음에 그의 아들들을 이스라엘 사사로 삼으니 장자의 이름은 요엘이요 차자의 이름은 아비야라. 그들이 브엘세바에서 사사가 되니라. 그의 아들들이 자기 아버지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고 이익을 따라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굽게 하니라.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모여 라마에 있는 사무엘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한지라. 우리에게 왕을 주어 우리를 다스리게 하라 했을 때에 사무엘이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내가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오늘까지 그들의 모든 행사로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긴 같이 내게도 그러하는도다. 그러므로 그들의 말을 듣되 너는 그들에게 엄히 경고하고 그들을 다스릴 왕의 제도를 가르치라. 사무엘이 왕을 요구하는 백성에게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말하여 이르되, 너희를 다스릴 왕의 제도는 이러하니라. 그가 너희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의 병거와 말을 어거하게 하리니 그들이 그 병거 앞에서 달릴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아들들을 천부장과 오십부장을 삼을 것이며 자기 밭을 갈게 하고 자기 추수를 하게 할 것이며 자기 무기와 병거의 장비도 만들게 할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딸들을 데려다가 향료 만드는 자와 요리하는 자와 떡 굽는 자로 삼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밭과 포도원과 감람원에서 제일 좋은 것을 가져다가 자기의 신하들에게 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곡식과 포도원 소산의 십일조를 거두어 자기의 관리와 신하에게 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노비와 가장 아름다운 소년과 나귀들을 끌어다가 자기 일을 시킬 것이며, 너희의 양떼의 10분의 1을 거두어 가리니 너희가 그의 종이 될 것이라.
그날에 너희는 너희가 택한 왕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되 그날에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응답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니, 백성이 사무엘의 말 듣기를 거절하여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왕이 있어야 하리니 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 되어 우리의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우리 앞에 나가서 우리의 싸움을 싸워야 할 것이니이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백성의 말을 다 듣고 여호와께 아뢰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들의 말을 들어 왕을 세우라 하시니 사무엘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성읍으로 돌아가라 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신정 정치체계였던 이스라엘이 이제 왕정 정치체제로 바뀌는 과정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섭리하심에 의하여 세워진 나라였습니다. 그러하기에 당연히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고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 그리고 성막 제사를 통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신정 정치 체제의 나라로 택함받은 민족입니다. 이 사사제도 역시요, 어떻게 보면 신정 정치를 유지하기 위한 독특한 정치 체제였죠. 사사가 통치자로 세워지긴 했지만 그 역시 하나님을 다스리는 백성의 신분이었으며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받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이스라엘이 신정 정치를 거부합니다. 여타 주변의 나라들처럼 왕정 정치 체제를 요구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유는요, 3절에서 5절처럼 사무엘의 아들들의 악행으로 인해서 정치 질서가 문란하게 되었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무엘은 나이가 들어가면서 모든 일들을 직접 다 감당하기 어려워지자 자신이 직접 교육해왔던 두 아들을 이 일을 잘 감당할 것이라고 확신하고 브엘세바의 사사로 세웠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흘러가면서 이 두 아들은요, 하나님보다 권력을 더 의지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자신이 좋은 대로만 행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사무엘의 두 아들들의 잘못된 행동으로 인해서 신정 정치 체제가 위기를 맞게 됩니다. 사실 이들의 잘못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은 하나님 앞에 왕정 정치 체제를 요구하는 것처럼 보이지만요, 이스라엘의 속셈은 따로 있었어요. 이번 기회에 다른 나라들처럼 눈에 보이는 왕을 만들어 섬기겠다 라고 하는 교만한 마음이 있었던 거죠. 하나님께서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왕권의 남용에 대해서 경고를 합니다. 하지만 이미 이스라엘은 하나님으로부터 그 마음이 떠나버렸습니다. 하나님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귀를 막고 있습니다. 자신의 자율권이 왕이라고 하는 한 개인에 의해서 통제되고 억압한다고 할지라도 개의치 않겠다. 이스라엘의 내면에는요, 결국은 이스라엘을 세워주신 하나님을 버리겠다라고 하는 그 마음이 가득했던 거죠. 여러분, 우리는 이 행동을 보면서 진정한 믿음이 무엇인가를 깨달아야 합니다. 진정으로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것은요, 자신들의 원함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그것을 원하지 않는다면 자신의 것을 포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거예요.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두는 것, 이것이 진정한 믿음의 모습입니다. 21절에 뭐라고 이야기해요? 사무엘의 백성의 말을 다 듣고 여호와께 아뢰입니다. 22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들의 말대로 왕을 세워라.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르되 그래, 하나님이 너희에게 왕을 세우게 해주시겠다 했으니 너희는 돌아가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이 어처구니 없는 요청을 승낙해 주셨습니다. 이 말씀을 읽으면서 개인적으로 예수님께서 들려주신 비유 가운데 탕자의 비유, 돌아온 탕자 이야기가 생각납니다. 아버지가 죽어야지만 물려줄 수 있는 그 유산을 미리 달라고 하는 둘째 아들, 개념 없는 그 요청을 아버지는 다 들어주십니다. 그리고 그 아들이 돌아오기까지 하염없이 문 밖에서 기다리고 계시는 그 아버지의 심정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하나님의 심정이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 중 그 어떤 것들은 바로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과 같이 하나님을 저버리고 나만의 유익을 구하는 기도가 있는지 우리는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스라엘은 눈에 보이지 않은 그 하나님을 이제 눈에 보이는 왕으로 대체하려고 합니다.
인간의 눈에 보이는 것들은 유한한 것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들, 고개를 들어 영원한 천국을 바라보며 영원한 왕이 되시는 그 하나님을 나의 참된 왕으로 모시고 그분의 말씀에 전적으로 신뢰하고 순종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들이 누구의 백성인가, 누구의 다스림을 받는가 돌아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천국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때로는 내 뜻보다 하나님의 뜻을 더 앞세우면서 그분의 말씀에 전적으로 신뢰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구하며 기도하였습니다. 아멘.